안녕하세요. 첫 번째로 낭독극을 맡은 동백꽃 조입니다. 낭독극을 들어가기 전 작품 소개를 하겠습니다. 동백꽃은 순수한 소년과 소녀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저희가 어설픈 시골 소녀와 도시 소녀의 특별한 이야기로 각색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낭독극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 건데요. 여기는 1980년도 강원도 산골 하예지라는 친구가 아버지의 회사가 부도나는 바람에 서울에서 강원도로 전학을 왔어요.
야야, 오늘 서울에서 전학생 하나 온다 카더라.
누군데?
글쎄, 근데 서울에서 와서 싸가지 없을 것 같아.
음,
그때 마침 하예지가 교실에 들어왔어요. 자, 얘들아 집중해봐. 전학생이 왔다. 인사해.
난 하예지야. 잘 부탁해.
헐, 대박. 이 시골에 전학생이 오다니.
인기쟁이 지수가 예지랑 친해지고 싶어하는 걸 보고 나연과 주혜가 질투를 한 거 있죠? 그래서 예지를 괴롭혔어요.
야, 너 진짜 서울 사람 같다.
그니까.
장난치지 말고 가라고.
미쳤나?
야야, 좀 나와봐.
아, 왜?
아니, 좀 나와보라고.
주혜가 뒤를 보며 눈치를 볼 때 딱 서지수가 나타났어요.
야, 너네 뭐 하는 거야? 너 괜찮아?
어, 어,
난 서지수야. 앞으로 잘 부탁해. 전학은 왜 온 거야?
어, 말하기 좀 그래서.
아, 미안해. 근데 너 서울에서 왔다던데. 서울은 어때?
사람들도 많고 복잡해.
헐, 진짜? 난 서울에서 살아보고 싶었는데. 서울에는 맛있는 것도 많지?
어, 뭐, 여기랑 비슷해.
확실히 서울물은 다른가 보네. 피부도 곱고 눈빛도 예쁘다.
어, 어.
점심시간에 도시락 같이 먹을래?
도시락? 급식 안 먹어?
우리 학교는 도시락 까먹는데?
어, 그렇구나.
아, 그래서.
말 좀 그만 걸어줄래? 나 공부해야 돼.
아, 어, 미안.
점심시간 하예지는 혼자 벤치에 앉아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서지수가 조심스레 다가왔습니다.
너 왜 혼자 있어?
그냥 혼자 있는 게 편해.
네 집에 이거 없지?
아니, 됐어.
아, 그냥 좀 먹으래도.
그렇게 시작된 점심시간, 서지수는 자신의 도시락에서 조금씩 하예지에게 권하며 하예지는 처음엔 거절했지만 조금씩 나눠먹고 자연스레 대화를 나누게 되었죠. 서지수가 도시락을 열 때 도시락통이 넘어졌어요. 두 사람의 손이 동시에 움직이며 도시락통을 잡았고 서로의 손이 맞닿았죠.
나,
아, 아, 미안.
아, 괜찮아?
어,
그런 순간순간이 쌓이면서 특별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눈이 마주칠 때마다 얼굴이 붉어지고 서로에게 조금 더 신경 쓰게 되었죠.
나는 그냥 너랑 친해지고 싶어.
나도.
이렇게 두 사람은 서서히 서로에게 마음을 열고 설레임을 느끼면서도 아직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알감자 진짜 맛있다. 너도 먹어봐.
어, 괜찮네.
우리 이렇게 얘기하는 거 진짜 재밌다.
그날 이후로 둘은 점심시간마다 조금씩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서울과 시골의 차이, 좋아하는 음식, 학교에서의 작은 고민들까지.
서울에서는 그냥 혼자 있는 게 편했는데.
여기서는 같이 있어도 되잖아. 나랑 있으면 안 불편해?
어, 조금은 편한 것 같아.
야, 하예지. 서지수가 너 흉보고 다닌다 카더라.
아, 맞아. 니네 아버지 회사 부도나서 전화 온 거라며? 서지수가 그러던데.
진짜야?
어, 서지수가 너 서울에서 와서 싸가지 없다던데?
난 너네 친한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나 봐.
뭐?
예지는 화가 나서 서지수를 찾아갔습니다.
야, 서지수, 너가 우리 아버지 회사 부도났다고 말하고 다녔니? 나한테 악감정 있어?
뭐? 너네 아버지 회사 부도났어?
다 알면서 모른 척하지 마.
난 처음 듣는 얘기야.
그럼 걔네가 했던 말들이 뭔데? 됐어, 네가 챙겨주는 것도 애초에 필요 없었어.
하예지가 자리를 박차고 뛰어나갔습니다.
야, 어디가?
너 아까 어디 갔었어?
그니까 무슨 일 있었어?
됐어, 별일 아니야.
뒤늦게 지수가 들어왔습니다.
제주의 이나연, 너네 잠깐 나와봐. 너네 혹시 하예지한테 무슨 말 했어?
에? 왜?
그니까 너네 뭔 일 있었냐?
아니, 그건 알 건 없고, 그래서 모른다는 거야?
응, 당연히 모르지.
그래, 모른다니까.
니네 싸운 거면 화해해. 우리 불편하잖아.
싸운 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 내가 알아서 예지한테 물어볼게.
서지수가 먼저 자리를 빠져나갔습니다. 동백꽃이 활짝 핀 학교 뒷산, 서지수가 오해를 풀기 위해 하예지를 찾아갔어요.
야, 하예지, 나랑 얘기 좀 해.
난 너랑 할 말 없는데?
너 배냇병신이지? 얘기 좀 하자니까?
그럼 변명이라도 해보던가.
다 오해야. 그거 다 걔네가 지어낸 말이라고.
뭐?
난 너랑 친해지고 싶은 거밖에 없었다고.
서지수와 하예지는 동백꽃 위로 넘어졌고 알싸한 냄새가 두 사람의 마음을 더욱 가깝게 만들었습니다.
미안해. 내가 오해했어.
둘 사이에 잠깐의 정적이 흘렀습니다.
이제 괜찮아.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손끝이 잠시 스쳤습니다. 그 이후로 서지수와 하예지의 관계는 가까워지며 끝이 났습니다.